김희재, 노원구에서 열린 공개 콘서트에서 인상적인 공연을 선보이며 팬들과의 가까운 소통으로 감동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다. 김희재는 최근 노원구에서 열린 공개 콘서트에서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감동적이고 따뜻한 공연을 선보였다. 이날 공연은 그의 첫 콘서트를 떠올리게 하는 의상과 함께 시작되어 관객들의 기억 속에 깊이 자리 잡은 순간들을 되살렸다. 그의 빨간 수트와 검정 수트는 단순한 의상을 넘어 공연의 열정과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잊지 못할 첫 콘서트. 김희재가 처음 콘서트를 했던 때를 회상하며 그는 감정이 복잡해졌다. 그 당시 입었던 의상은 이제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상징이 되었고 이번 공연에서도 큰 의미를 지녔다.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 매료되었고 그의 모든 무대가 그날의 추억을 떠오르게 했다. 음악회에서의 따뜻한 순간들. 공연 중 김희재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시하며 그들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팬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서로의 감정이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특별한 순간을 경험했다. 그 순간들은 마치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처럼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울산으로의 여정. 공연을 마친 후 김희재는 울산에서 열리는 빛축제에 참석하기 위해 이동했다. 도착한 울산은 가을의 아름다움으로 물들어 있었다. 김희재는 부산과 가까운 이곳에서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총무님이 준비한 맛있는 점심과 함께 즐거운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시작했다. 친구들과의 소중한 소풍 같은 순간들은 그에게 큰 기쁨을 주었다. 태화강의 아름다움. 김희재와 친구들은 태화강을 따라 산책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두루미와 다양한 물고기들을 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했다. 흐르는 물소리와 함께하며 김희재는 자신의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함께한 친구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웃음과 기쁨을 나눴다. 그날의 태화강은 특히 아름다웠다. 강가에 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김희재는 자연과 음악이 주는 평온함에 대해 깊이 생각했다. 그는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을 연결하고 기억을 만들어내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가을의 정취. 가을이 깊어지면서 태화강의 물소리와 바람에 실려오는 낙엽의 소리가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김희재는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이를 팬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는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준비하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준 모든 순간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다.
가을의 정취 속에서 김희재는 자연과 음악의 조화를 느꼈고 그것이 그에게 어떤 영감을 주는지를 곰곰이 생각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되새겼고 앞으로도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겠다는 다짐을 했다. 소중한 기억들. 김희재는 이번 공연과 태화강에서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음악과 팬들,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되었다. 그는 과거의 기억들이 현재의 자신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깨달았다. 팬들과의 소중한 기억들은 그에게 힘과 영감을 주었고 그 기억들을 간직하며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날의 경험은 단순한 콘서트나 소풍이 아닌 인생의 중요한 순간으로 남게 될 것이다. 김희재는 팬들과 함께 만든 모든 순간이 의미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로 했다. 그들의 사랑과 지지가 자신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과 소통하고 그들을 위해 음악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다짐했다. 팬들과의 소통. 김희재는 공연 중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다. 그는 팬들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소중한 의견과 감정을 듣고 싶어 했다. 그런 소통은 그가 음악을 하는 이유이기도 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느끼며 그의 음악이 자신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공유했다. 김희재는 공연 중 팬들과의 즉흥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갔고 그 과정에서 팬들은 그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은 그들이 김희재를 더욱 사랑하게 만든 요소였다. 공연의 하이라이트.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김희재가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순간들이었다. 그는 공연 중 몇 곡을 팬들과 함께 부르며 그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었다. 이 특별한 순간은 그들 모두에게 잊지 못할 기억이 되었고 김희재는 그 순간을 통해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다. 감동의 순간. 김희재의 공연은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무대에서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며 그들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이야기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마음에 감동받았고 눈물 어린 모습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김희재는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싶어 했고 이를 위해 더 좋은 음악을 만들겠다는 결심을 했다. 음악과 사랑.
김희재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나 가사가 아니라 그가 전하고자 하는 사랑의 메시지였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고 싶어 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감정을 느끼며 그와 함께하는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다. 공연이 끝난 후 팬들은 김희재에게 사랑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고 그는 그 메시지를 읽으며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는 팬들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지지하는지를 느끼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김희재의 성장. 김희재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장과 함께 팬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앞으로의 계획. 김희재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많은 고민을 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의견을 반영한 음악을 만들고 싶었다. 그와 팬들이 함께하는 순간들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런 순간들을 더 많이 만들고 싶어 했다. 그는 다음 콘서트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들이 함께하는 경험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다. 음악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고 그들의 마음을 느끼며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김희재의 음악적 비전. 김희재는 자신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이 원하는 음악을 만들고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는 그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공연 후 팬들과의 만남. 공연이 끝난 후 김희재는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무대에서 내려갔다. 그는 팬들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듣고 싶어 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관심에 감동받았고 그들과의 소중한 대화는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았다. 팬들의 목소리. 팬들은 김희재에게 공연에 대한 소감을 이야기하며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무대를 이끌었는지를 칭찬했다. 그들은 그의 음악이 자신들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나누었고 김희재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더욱더 힘을 얻었다. 진솔한 대화. 김희재는 팬들과의 대화에서 솔직한 마음을 전했다. 그는 팬들이 자신의 음악을 통해 어떤 위로를 받았는지를 듣고 싶었고 그런 소통을 통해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싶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모습에 감동받았고 그와의 대화는 그들에게 큰 의미가 되었다.
음악과 함께한 시간. 김희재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킨 사람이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깊은 연결고리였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바랐다. 그와 팬들의 특별한 인연. 김희재는 팬들과의 특별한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의 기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앞으로도 그들과 함께할 모든 순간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그는 지금의 자신이 있을 수 있었다. 함께하는 음악의 힘. 음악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이 있다. 김희재는 자신의 음악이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하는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전하고 싶었다. 결론. 김희재의 음악적 여정. 김희재는 노원구에서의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었고 그 경험은 그에게 큰 의미가 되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과의 소통과 사랑을 통해 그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다. 김희재의 음악은 그의 마음을 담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그는 그들을 위해 계속해서 멋진 음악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결심을 했다. 이렇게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의 깊은 소통을 이어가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다. 김희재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의 다음 이야기가 기대된다. 마무리. 팬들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 김희재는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회상하며 그들의 사랑에 감사했다. 이번 공연과 태화강에서의 시간은 그에게 큰 의미가 있었고 앞으로도 그런 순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다는 다짐을 했다. 팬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감동을 주고 싶어 했다. 음악은 그의 삶의 일부이며 그와 팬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특별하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